자, 우리 이거 30번 문제 보면은 자, f를 갖다가 6번 미분하고 0 넣으라는 요 표현을 보게 되면 얘를 이제 한국말로 얘기할 수 있어야 돼. 어떻게? 자, 주어진 함수를 맥클로린 급수로 전개를 해서 x 6승의 계수를 찾고 거기에다가 뭐 곱하자? 6 factorial 곱하자. 자, 그러면 내가 얘를 보면서 지금 맥클로린 급수로 전개를 해서 x 6승의 계수를 찾아야 되는데 얘는 어떻게 보면 2x 제곱 곱하기 안에 있는 덩어리에서 3을 밖으로 묶어내게 되면 루트 3이 밖으로 나오고 안에는 루트 1 더하기 3분의 x제곱이라고 써야겠지. 자, 그러면 얘는 2루트 3 x제곱에 이 괄호 안에 덩어리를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1 더하기 3분의 x제곱에 2분의 1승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. 자, 그러면 얘는 우리가 이제 이항급수가 뭐였냐면 1 더하기 x의 p승이 1 더하기 px 그리고 2 factorial 분의 p, p-1 x제곱 하면서 가는 거였으니까 이 급수를 이용해서 x자리에 3분의 x제곱 그리고 p자리엔 2분의 1을 대입해주면 되겠지. 그러면 밖에 있는 2루트 3 x제곱 덩어리는 그대로 냅두고 이 뒤에 있는 덩어리만 이 밑에 있는 이항급수 덩어리에 x자리에 3분의 x제곱을 넣고 p자리에다가 2분의 1을 대입하면서 1 더하기 2분의 1에 곱하기 3분의 x제곱 그리고 빼기 4분의 1에다가 2 factorial 한 번 더 곱해주고 x자리에 3분의 x제곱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9분의 x 4승 이렇게 써야겠지. 그리고 더하기 점점점 이렇게 나올 거야. 그러면 나는 이 전체에서 x 6승의 계수를 찾고 거기에 6 factorial 곱하자 그랬으니까 x 6승은 지금 어떻게 하면 나오는 숫자냐면 2루트 3x 제곱에다가 얘를 곱해야 나오는 숫자지. 그러면 거기서 계수만 따서 보게 되면 2루트 3의 2 factorial은 결국 2니까 마이너스 8분의 1에 90, 아니 90이 아니라 9분의 1. 자, 이렇게 쓰게 되면 마이너스 36분의 루트 3이 x 6승의 계수가 되겠지. 그럼 여기다가 뭐 곱하자고? 6 factorial 곱하자고. 그러니까 문제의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? 6, 5, 4, 3, 2를 지금 6 곱하기 6으로 나눠야 되는 거니까 6, 6, 6, 6 약분하면 마이너스 20 루트 3 같은 게 문제의 정답이 되겠지. 그래서 13번의 정답, 30번의 정답은 1번이 되는 거야.